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에 카트라이더랑 포르쉐 콜라보 마지막 카트 body가 나왔습니다. 지금 이 옆에 있는 포르쉐 911 터보 S예요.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자면은 포르쉐 911 하면은 이제 911이 뭐야? 다 똑같은 거 아니야 할 수 있는데, 차를 잘 아시는 분들이라면 911, 까레라 또는 뭐 터보, 터보 S, 터보랑 터보 S랑 다른 거거든요. 완전히 달라요. 알파벳 S 하나 붙는 건데 완전히 다른 차예요. 그 정도로 완전히 끝판왕 차입니다. 이 카트가 이제 터보 S 까브리에요. 원래 뚜껑이 열린다. 포르쉐에서는 이제 오픈카를 까브리올렛. 아무튼 그냥 뚜껑이 열린다. 꼭 타보고 싶은 차네요. 자, 이거는 얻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800코인 현금으로 얼마냐면 10,000원 돈 하는 것 같은데, 어차피 이게 코인 충전이 500, 1000이라서 그냥 15,000원을 일단 충전을 해야 살 수 있다고 생각이 드네요. 근데 이제 이거를 어떻게 보면 공짜로 얻는 방법이 있어요. 카트라이더가 섭종을 갑작스럽게 하면서 일정 기간 안에 썼던 금액을 환불을 해줬어요. 넥슨 캐시로. 그래서 그 신청했던 분들은 한번 확인해보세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걸로 구매하실 수도 있고, 일단은 저는 그냥 있던 코인으로 한번 사봤습니다. 아, 그리고 이건 좀 달라요. 루찌로 강화할 필요가 없습니다. 애초에 구매할 때부터 희귀 등급이에요. 그래서 그냥 바로 루찌로 강화 안하고 업그레이드 들어가면은 이제 포인트가 있어요. 저는 이제 6062로 그냥 바로 기어 적용을 했는데 알아서 업그레이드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빠질 순 없죠. 무조건 빌손. 자, 한번 봅시다잉. 야, 이거 이쁘다. 자, 감속 한번 측정 보겠습니다. 110, 110, 아, 109. 오케이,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근데 이거 차가, 아, 이게 광산수를 때문에 그래. 길어 보인 것 같지만 불편하진 않네요. 잠깐만요. 이거 에어백 터진지 좀 볼게요. 이게 각도를 맞춰서 충돌에 에어백 터진다고 제가 뉴스에서 봤거든요. 일단은 실전으로 한번 타봐야 되기 때문에 일반 공방에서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왜 우리 팀, 아 진짜 저 사람 우리 팀 카푸어예요. 저 사람 알거든요. 열린 우물. 아, 저 사람 뭐냐? 오. 아, 근데 이게 포르쉐 차량들은 그 마카는 좀 묵직한 맛이 있는데 박스터는 진짜 가볍다 이거고, 얘는 좀 섞인 것 같아. 아, 근데 진짜 거짓말, 실제로도 그래요. 마카는 애초에 공차 중량이 무겁기 때문에 묵직한 건 당연한 거지. 근데 박스터는 애초에 경량 로드스터기 때문에 원래 이렇게 가벼운 핸들링이 맞아요. 근데 이제 터보 S 같은 경우에는 가볍긴 가볍는데 어느 정도의 박스터보다는 무게감이 있는데 그걸 또 반영한 게 아닐까 싶습니다. 진짜. 이제 옛날에는 우리가 이제 아 뭐야, 카트 body에 따라서 성능 차이가 있어서 그랬는데 이제는 카트 크기나 디자인 따라가는 거니까 저는 이거 사도 괜찮을 듯? 무조건 사라는 건 아니에요. 뭐야 이거. 아, 이거 노란색, 그럼 이거 뭐야 이거. 황금 마티즈도 아니고. 아, 우리 팀이네. 아, 이제 마음에 안 들어 우리 팀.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루찌 수급에 어려우신 분들한테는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어요.
왜냐면 애초에 강화가 돼서 나오니까. 그렇기 때문에 루찌가 없어서 강화가 하기 힘들다. 이걸 사라 그러면은 그럼 현질해야 되는 거 아니냐. 아우 씨, 머리 아파. 아, 앞에가 긴지 안 긴지. 아, 오케이. 한번 제가 해보겠습니다. 한번 그거 나오면 좋겠다. 골드러시. 근데 저는 그렇게 길다고는 못 느껴요. 이게 광산수레가 이상한 거라니까. 걔가 기준을 잘못 잡았어. 오케이, 가보자고요. 모아주고. 근데 확실히 이게 강화가 나오니까 다양하게 타는 사람들 많아지는 것 같아. 아, 이거 진짜 좋은 거거든. <laughs> 한 명 떨어졌냐? 근데 이게 여러분들 앞이 길어서 두 개가 있어요. 두 가지가 좀 봐야 될 게 있는데, 첫 번째, 내가 게임을 하면서 라인을 팔 때 거슬리느냐? 안 거슬립니다. 아, 거슬렸나? 방금? 거슬리네요. 방금 박았잖아요? 광산수레였다? 아이씨. <laughs> 광산수레였다? 안 박았겠죠? 예, 일단 걸리고요. 자, 두 번째, 유저들이랑 몸싸움 할 때 이 앞대가리 때문에 내가 피해를 보냐 안 보냐. 자, 한번 건드려 볼게요. 우리 팀이긴 한데 괜찮아요. 공방이니까. <laughs> 자, 이 앞에 기니까 이게 상대방이 막는 거리가 좀 더 좁아질 수밖에 없죠. 자, 와. 아하, 한번 테스트를 해보려고 했는데 안 됐네. 앞이 광산수레보다 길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랑프리에선 비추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야, 그러면 어쩔 수 없이 그랑프리 테스트를 해야 되나? 진짜 잘못하다가는 저 이거 겨우 찍은 골드 내려가거든요. 자, 리뷰를 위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억가가 있을까 없을까? 아, 제발요. 제발 저격만 아니면 돼. 아, 괜찮아. 일단 모바일 있어요. 모바일은 지진 않겠지만은 모바일 있으면 됐어. 아, 일단 광산수레 타 얘들아. 아, 나만 앞대가리 긴 거 탔잖아. 아, 제발. 그래, 몸싸움이라도 좋아라. 포르쉐잖아. 아, 진짜 쟤 뭐야. 아니, 야, 와, 큰일 날 뻔했네 저거. 씨.
아, 이렇게 불안하지 이 사람들. 좋아 좋아. 이게 또 911이 빵댕이가 라인이 예술이거든요. 아, 그래서인가 엉덩이 블로킹은 좀 좋네. <laughs> 제발 제발. 아, 방금도 앞이 걸리네. 아, 이것도 앞이 걸리고. 아, 진짜. 아, 큰일 났다. 우와! 아! 아, 다행이다. 자, 여러분 잠깐만요. 이거 이제 역체감 광산수레. 나 진짜 이거 타기 싫었는데 광산수레로 한 번만. 아, 광산수레가 더 좋다고 느껴져 버리면 어떡하지? 아, 뭔 리오 다운힐이요. 아니, 야, 포르쉐 사는 사람 아무도 없어, 씨. 가자 가자 가자. 와, 뭐냐 이거. 왜 이렇게 편하지? 아니, 뭐냐 이거. 와, 아니 이 정도면 포르쉐 triple S인데? 와, 그냥 광산 911 터보 S로 바꿔야겠다. 아니 이거 뭐야 이거 왜 어떻게, 아니 저게 왜 밀려? 조졌다. 우와, 야, 이 방금 911 했어요. 박았다. 떨어진 건 아쉬운데, 야, 이렇게 여러분들 앞대가리가 중요합니다. 야, 등수됐어. 저거 하나로 이미 증명했어. 이렇게 앞대가리가 중요합니다. <laughs> 그래도 911 사랑하시죠? 사랑해야 되는데 이게 확실히 이거 타다가 광산수레 타니까 이렇게 중요하다고 확 느껴지네, 앞대가리가. 아, 뭔 또 아슬아슬 점프야. 아, 진짜 그만 좀 해 이거. 아니 또 나만 911이야. <laughs> 아, 나만 911이야.
아, 제발 제발 한번 기적을 보여주자. 아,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아, 뭐, 아니, 아니 몸싸움도 이거 좀 어떻게 좀 해주세요. 아이, 부스터 안 써, 씨. <laughs> 앞대가리 킬. 아, 잠깐만, 이 정도인가? 팔장님 미안해요. 아니, 이게 쑤셔버렸네. 패작이 아니라 이거 왜 자꾸 내려가지? 자, 아무튼 거의 12,000원짜리 콜라보 카트 911 터보 S인데요. 저는 포르쉐 광산 911 터보 S가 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이거 타세요.